얼음은 파란색이랑 흰색이 있어요. 야, 여기 테이프가 붙여져 있고.
일단 망치 두 개가 있고,
우리 구독자들을 위해서 높임말 쓰, 써주시겠어요? 높임말?
이거는 뭘까? 이거는 이거는 이것도 설명해줘야지.
어, 뭐야?
이거 아, 어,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거는 산다리.
응, 너가 설명해. 이거 이거 잊지 말고.
<laughs> 이거는 돌리는 판. 이건 뭐지?
아, 여기 적혀있다.
어, 영어네. 너가 설명해줘라.
알아서 해석하세요.
아, 됐어.
어, 이거 잘 끼워야 하는 것 같은데.
어, 잠시만. 근데 그렇게 하면 빠진다 아니가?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할 건데?
이거 어떻게 해?
빠지잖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끼워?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렇게 받아 그래.
이렇게다.
아, 역시 똑똑.
뭘 역시야, 내가 먼저 알아챘는데.
아니거든.
오빠야, 근데 이거 끼우는 게 너무 힘들다.
응.
저 박스 위에서 하면 되잖아.
아,
아, 이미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이미 했어.
아, 헐, 그 생각을 못했네. 이거 삼 플러스면은 세 명 이상 할 수 있다는 거야? 아니, 삼 세 이상이라는 거야?
삼 세 이상.
예, 쉬운 거였어.
어, 절대 제 발언 아니에요.
<laughs> 야, 니 여기다 몰빵 할래?
그냥 일단 하면 안 돼?
그래, 알겠어. 자, 이걸 놓...
이제 내가 영어를 읽어야 해.
펭귄, 펭귄 눈이 너무...
어, 영어 읽는데.
아니야, 이거 펭귄 눈이 너무 험악하게 생겼어. 보여줘야 돼. 펭귄 눈.
영어 읽었죠?
알아서 해석하세요.
가위바위보, 보, 보. 내가 먼저 돌릴게. 이거 보여줘야 되나? 돌린다? 이거 어떻게 돌리지? 잠시만.
아, 이렇게 해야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할게.
응.
어, 돌아갔어. 세 개. 얼음 세 개. 이거
아니야, 이 색깔 그냥 함 치면 돼. 이 색깔.
한 개?
응.
근데 왜 세 개로 돼 있어?
네.
야, 할게.
응. 무슨 색이었어?
파란색.
응.
한, 어, 어, 어.
네, 떨어뜨릴 때까지.
이거 재밌겠는데?
아,
<laughs> 어, 없는데?
보면은.
어, 이거 재밌는데? 나만 재밌어? 아, 네. 파랑색.
이번엔 파란색. 오, 파란색.
아, 너무 진짜.
어, 난 친다.
아, <laughs> 근데 이거 하나씩만 떨어져요. 아니야.
아니. 이봐, 떨어지네.
오. 아.
떨어지. 어, 야, 이거 진 사람.
왠지, 왠지 여기 그거 될 것 같다, 이제.
진 사람 어떻게 할래? 이거밖에 할까?
진 사람, 진 사람 이거 여기서.
이거다, 이거, 이거. 끼는 거 보여줄게요.
<laughs> 진 사람 뭐 할 거야? 딱밤 하자, 딱밤.
아싸, 이거 떨어진다. 다 떨어진다.
아니야.
그래?
할 수 있어.
클로즈업 해주세요.
네.
어!
어, 음, 파란 색깔 돼야, 이거.
오!
흰 색깔인데?
흰색, 흰색, 흰색.
오! 이제 끝났다, 이제 너. 오! 아, 아쉬워.
클로즈업.
아, 클로즈업 몇 번 하는 거야?
다 될 거야.
이거 자체 준하는 거야, 지금?
<laughs>
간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시 돌려. <laughs>
아, 이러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파란색.
아, 파란색이 좀 괜찮겠다.
파란색은 근데 많다.
많은데 다 연결돼 있잖아, 지금.
음. 다 연결돼 있네.
음, 걔가 제일 괜찮겠다. 어, 해봐.
얘네가 제일 아닌 것 같은데? 야.
오!
어,
살아났어.
대박.
제발. 아,
흰색? 흰색? 이제 얘 가는 날.
<laughs> 어, 걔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거든요?
아니, 괜찮은데?
아니거든요?
아.
예!
네, 클로즈업 해줄게.
이마 좀 까야지.
맞는 거. 이마 까줘야지.
살짝, 살짝만 벌어, 벌려줄래?
아, 야, 손 너무.
안 돼? 아,
아니, 왜 안 때려? <laughs>
아, 하려고 하잖아. 할게.
응. 에이.
에이.